자, 오늘 솔라나 코인 한번 보겠습니다. 네, 일단은 회원 모집하고 있고요. 월 10만원의 현물, 선물 리딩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가입 원하시는 분들 아래 오픈링크를 통해 연락 주시면 되고요. 자, 이렇게 뉴스 및 시황에 대해서도 바로바로 보고해 드리고 있으니까 가입 원하시는 분들 아래 오픈링크를 통해 연락 주시면 됩니다. 일단은 솔라나 보기 전에 네, 요거를 한번 보고 갈게요. 오늘 굉장히 또 큰 해프닝이 하나 있었습니다. 야, 이거 지난 한 4개월 전과 흐름이 굉장히 비슷하죠. 당시에도 비트코인 현물 ETF 관련한 이슈가 나왔고, 그 때문에 순식간에 비트코인이 10% 쭉 올라갔다가, 그리고 그게 결국 해킹당했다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역시 한 20분 만에 그 상승분을 거의 다 빼버렸죠. 지금도 그때와 매우 비슷합니다. 자, 오늘 6시 11분에 SEC 공식 트위터를 통해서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소식이 들려왔습니다. 그래서 순식간에 이 비트코인 선물 기준으로 48,000달러를 돌파를 했죠. 그러나 그로부터 정확하게 15분 뒤에 게리 겐슬러 의장이 트위터를 통해서 공식 발표를 했습니다. SEC 공식 계정이 손상이 되었다. 즉 SEC 계정이 해킹을 당했다. 그래서 SEC는 우리는 요 비트코인 ETF를 승인한 적이 없다라는 입장 표명을 밝히면서 해당 입장 발표 이후에 무려 3,000달러가 쭉 빠졌습니다. 그러면서 45,000달러대까지 급락을 했고, 이 사이에 청산된 금액 규모만 봐도 뭐 1조 원 이상이 그냥 훌쩍 넘어가죠. 자, SEC 대변인이 한 번 더 발표를 합니다. 트위터는 해킹 당한 것으로 추정이 된다 라는 쐐기를 박으면서 또 한 번 해프닝이 일어났는데요. 이 사이 안에 정말 엄청나게 큰 손실을 보신 분들이 정말 많을 거예요. 정말 많을 거예요. 분명히 선물뿐만 아니라 현물 하시는 분들도 고점에 들어갔다가 이 발표 이후에 빠질 때 결국 손절을 치고 나오신 분들 전 매우 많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. 아, 확실히 이 비트코인 현물 ETF 요 승인 관련해갖고 좀 가시권 안으로 들어오다 보니까 시장 변동이 굉장히 커지고 있고, 그리고 또 시장이 굉장히 예민하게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솔라나 같은 경우도 물론 시장에 맞게 반응을 하고 있지만 생각보다 견고하게 잘 버티고 있어요. 일단은 일봉상 과열기는 완벽하게 빠졌습니다만 지금 이제 불안한 거는, 자, 어쨌든 첫 상승 이후로 21평선을 일봉상 계속 타고 왔는데 요 추세가 이제 깨졌다라는 겁니다. 정말 한 4개월 만에 거의 깨졌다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겠죠. 대략 한 3, 4개월 만에 요 흐름이 깨져 버렸는데요. 자, 그러나 요 일봉상 20일선이 이제 이탈이 되었다라고 하는 거는 이제 요 구간이 저항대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매우 크고요. 그리고 주봉상 이제 막 과열기가 좀 빠지기 시작했는데 조금 더 밀렸다가 갈 가능성에 대해서도 당연히 열어놓고 봐야겠죠. 무조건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이 난다라고 해갖고 솔라나가 무조건 올라간다? 저는 장담할 수 없다라고 보고 있어요. 아, 당연히 올라갈 가능성이 크죠. 그러나 현재 차트 흐름에서 봤을 때 뭐 이렇게 하방형 flag 차트가 완벽하게 그려지고 있는데 요 하방형 flag 차트에서, 자, 이런 하방형 flag 차트에서 요 21선이 이제 저항선으로 자리 잡기 시작했기 때문에 이전과 상황이 많이 달라졌다라는 거예요. 이전에는 요 구간이 지지 구간으로서 작용을 했다면 이제 저항 구간으로 자리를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요 구간을 쉽게 뚫지 못한다면은 아래쪽으로 계속 파동을 타면서 빠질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도, 그리고 그 가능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, 무조건 빠진다라는 게 아니에요. 오히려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이 된다면 당연히 올라가겠죠. 그러나 어느 정도 선반영이 되었다면 솔라나 같은 경우에는 정말 큰 상승을 보였죠. 이미 선반영이 많이 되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승인 이후에 오히려 또 조정이 나올 가능성도 분명히 있으니까 아, 무조건 올라갈 거다라는 그런 생각은 좀 버리고 좀 더 냉정하게 판단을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빠른 시간 안에 21일 평선 위로 올라가서 그리고 요 하방형 flag 차트를 돌파해서 21일 평선을 지지 구간으로 돌려준다면 아마 한 번 더 이렇게 상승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그러나 반대로 뭐 승인 이후에 생각보다 올라가지 못하고 혹은 윗꼬리만 달리고 계속 밀린다 라고 하면은 요 구간을 좀 저항대로 봐야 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요 구간에서 계속 밀린다면은 이렇게 하방형 파동이 좀 당분간 그려질 가능성이 있으니까 네, 그 부분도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감사합니다.